최근 한국은행이 금리 인하를 단행하면서 영끌족들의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계속되는 고금리로 원리금 상환 부담 등이 최고치에 달한 영끌족이 상당하며 시장에는 대출금을 갚지 못한 경매 물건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무려 삼 년 이 개월 만에 결정된 기준금리 인하는 긴축이 끝날 수 있다는 희망을 줄 수 있고 실제 시장에서는 대출금리도 낮아질 것이란 기대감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현실은 이 같은 영끌족들의 기대와는 정반대의 상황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시중은행들이 계속되는 주담대 대출 증가와 가계대출 문제 때문에 기준금리 인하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주담대 금리를 인상하고 있습니다. 또 금융당국은 가계대출 잔액 증가 추세가 진정되지 않는다면 디에스알 삼 단계 조기 시행과 엘티브이 규제 등 더 강력한 카드를 내놓을 수 있다고 알려지면서 무리해서 대출받은 영끌족의 상황이 여전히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금융권에 따르면 케이비국민은행이 시월 십사일부터 혼합형 주기형 주담대 금리를 인상합니다. 해당 상품의 금리가 연 최고 오 점 오오 퍼센트로 인상되며 에스씨제일은행도 시월 십사일부터 주담대 금리를 상향합니다. 또 다른 시중은행들도 최근 한 달간 지속적으로 주담대 금리를 인상하고 있으며 한국은행의 금리 인하와 별개로 강력한 주택시장 대출 억제 방안이 계속될 전망입니다. 금융감독원장도 최근 금융상황 점검회의 등에서 기준금리 인하로 가계부채가 언제라도 확대될 가능성이 있다며 위험이 지속되면 필요한 감독수단을 모두 활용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신축 아파트의 준공 후 미분양이 한국 경제의 뇌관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전국 준공 후 미분양이 십삼 개월째 계속 증가하고 있으며 지역 경기 침체와 금융위기, 시행사의 부도와 파산 위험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자영업자 상황도 굉장히 심각합니다. 빚을 갚지 못하는 자영업자의 칠십일 퍼센트가 다중채무자로 집계됐으며 연체율이 급증하면서 초대형 폭탄 리스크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국토부 통계 등에서 팔월 기준 전국 미분양 주택이 육만 칠천오백오십 세대로 나타났고 특히 준공 후 미분양이 일만 육천육백사십일 가구로 늘고 있습니다. 준공 후 미분양은 최근 들어 급증하면서 이천이십 년 구월 이후 약 사 년 만에 최대치를 기록했고 준공 후 미분양 중에서 팔십삼 퍼센트가 지방에 위치할 정도로 위기 상황이 커지고 있습니다. 업계 관계자는 준공 후 미분양은 단순히 주택 공급 과잉의 문제가 아니라 건설사와 금융기관의 재정 상태, 지역 경제 등에 큰 영향을 미치는 이슈라며 정부와 관련 업계에서 적극적인 대책 마련이 시급하다고 전했습니다. 자영업자의 다중채무와 연체 상황도 명확한 해결책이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국회 기획재정위에 공개된 자료에서 자영업자 중 칠십일 퍼센트가 다중채무자로 대출 잔액 연체율이 삼 년 사이에 삼 점 삼 배나 급증하고 있습니다. 올해 이 분기 자영업자 대출 잔액은 천육십조 일천억 원에 달하며 세 곳 이상에서 돈을 빌린 다중채무자의 대출 잔액이 칠백오십삼조 팔천억을 기록했습니다. 조국 혁신당 의원은 현재 자영업자들의 삶이 벼랑 끝에 서 있는 상황이라며 심각한 자영업자 부채에 대해서 특단의 대책을 마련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지난해 보증가입 의무를 위반한 임대사업자가 전년 대비 여덟 배나 급증했습니다.
시장에서는 전세 사기 피해 확산에 보증가입 위반이 영향을 줬다는 분석이며 제대로 법을 지키지 않았을 때 처벌하는 규제를 강화해야 한다는 지적입니다. 국회 국토교통위원회에서 공개된 국토부 자료 등에 따르면 임대사업자의 보증가입 위반 건수가 이백삼십육 건의 금액은 사십구억 이천오백사십만 원에 달했습니다. 일 년 전과 비교하면 최소 칠 배에서 팔 배 이상 급증한 수준입니다. 특히 전세 사기 피해가 급증하기 시작한 이천이십이 년 이후에도 여전히 보증가입을 하지 않는 임대사업자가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역별로는 서울이 백사십삼 건에 삼십오억 삼천칠백구십삼만 원으로 대부분을 차지했고 경기도와 인천 순으로 법령 위반 사례가 많았습니다. 임대사업자의 보증가입 의무제도는 임대사업자가 보증금을 반환하지 않는 경우 보증보험에서 대신 받을 수 있도록 하는 제도입니다. 임대보증에 가입하지 않으면 보증금의 십 퍼센트, 최대 삼천만 원까지 과태료를 부과합니다. 문제는 보증가입이 의무여도 실제 가입하지 않는 사례입니다. 관련 법령에는 임대사업자의 위반 행위가 다수의 주택에서 발각됐더라도 최대 과태료가 사천오백만 원 수준으로 제한되어 있습니다. 실제 빌라왕 사건에서도 전국에서 주택 사백육십이 호의 임대사업자로 등록되어 있었지만 보증보험에 가입한 건 사십사 호뿐이며 나머지 사백십팔 호에 대한 과태료가 사천오백만 원인 셈입니다. 국토부는 전세 사기 피해가 급증하기 시작하면서 그제서야 가입 의무를 강화했습니다. 임대사업자가 보증보험에 가입하지 않으면 임차인에게 계약 해지권을 부여하거나 보증가입을 위한 주택가격 산정에서 공시가격을 우선 적용하도록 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의원은 과태료만 부과하는 수준으로 처벌이 진행되다 보니 임대사업자의 도덕적 해이 문제가 심각하다며 보증가입 의무 강화를 위한 제도적 개선 방안 마련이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정부가 대출 억제 방안을 위한 초강력 규제 발표를 검토하고 있습니다. 구월부터 시행된 전방위적인 관리 조치에도 가계부채가 증가하면서 디에스알 범위를 전세대출과 정책 모기지로 확대하는 방안 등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또 최후의 수단인 엘티브이를 강화하거나 디에스알 삼 단계 조기 시행도 나올 수 있다는 분석입니다. 금융권 등에 따르면 금융당국이 가계부채 추이와 시장 상황에 따라서 디에스알 적용 범위를 더욱 확대하는 방안을 검토 중입니다. 추가 규제 가능성은 계속되는 가계부채 증가 추세 때문입니다. 지난 구월 금융권의 가계대출 증가폭은 오조 원대 초반으로 줄면서 삼 년 일 개월 만에 최대치를 찍었던 팔월달 구조 팔천억보다 절반 가까이 감소했습니다. 그러나 수도권 집값 상승의 주범으로 손꼽히는 주담대가 여전히 높은 수준이며 구월 은행권의 주담대 증가폭은 팔월 대비 이십 퍼센트 감소하는 데 그쳤습니다. 금융당국 관계자는 시월 초중순까지 주담대와 가계대출을 주시할 계획이라며 증가 추세가 팔월 수준으로 다시 확대되면 추가 조처에 나설 예정이라고 했습니다. 앞서 금융당국은 디에스알 적용 범위를 전세대출이나 정책금융 등으로 확대하거나 은행권 주담대의 위험 가중치 상향 등을 검토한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또 내년 하반기로 미뤄둔 디에스알 삼 단계를 조기에 시행하거나 특정 지역 부동산 가격 상승에 대응할 수 있는 핀셋 규제 추가 제도화 등도 나올 수 있습니다. 현재 시장에서는 역대급 가계대출을 억제하기 위한 다양한 방안이 시행 중입니다. 대출 모집인을 통한 대출 취급 중단과 주담대 금리 추가 인상, 전세금을 받아서 잔금을 내는 갭투자 수요 차단 등이 대표적입니다. 실제 신한은행이 구월 이십칠일부터 대출 모집인을 통한 대출 접수를 중단했고, 우리은행도 시월 이일부터 대출 모집법인 관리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또 엔에이치농협은행은 월별 대출 한도가 소진되면서 시월 말까지 모집인 영업을 멈췄으며 아이비케이기업은행도 신규 주담대 모집인 유치 등을 잠정 중단할 계획입니다. 한 은행권 관계자는 가계대출 관리에 최선을 다할 것이라며 당분간은 대출 심사 강화 등의 조치가 더 이어질 분위기라고 전했습니다. 서울 마포와 서대문, 동작구 일대에서 아파트 매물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구월부터 대출 억제 방안이 본격화되면서 매수세가 사라지고 있고 서울 전역에서 아파트 매물이 역대급으로 쌓이고 있지만 특히 마포와 서대문, 동작에서 팔려는 매물이 가장 많이 나오는 상황입니다. 아실 등에 따르면 서울 마포구 아파트 매물이 한 달 만에 칠 퍼센트 가까이 늘었습니다. 지난달 이천구백이십구 건에서 최근엔 삼천백삼십이 건의 매물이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 이천이십이 년 입주한 신축단지에서 한 달 만에 육십사 건에서 구십칠 건으로 매물이 증가했습니다. 시장에서는 양도세 비과세 조건을 채운 매물이 쏟아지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한 공인중개사는 한두 달 전까지만 해도 매물이 나오면 소화가 됐었으나 최근엔 자금 여력이 부족해진 매수자들이 관망하고 있고 집주인들이 원하는 가격과 눈높이가 맞지 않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또 한 달 사이 매물이 이십 퍼센트나 급증하는 아파트가 나오는 등 마포구 일대가 서울에서 가장 많은 매도 희망 아파트가 쌓이고 있습니다. 또 서대문구와 동작구, 은평구 순으로 매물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동작구 노량진동 신동아리버파크가 매물이 사십 건으로 증가했고 은평구 힐스테이트 녹번과 북한산 래미안도 매도 물량이 팔리지 않는 상황입니다. 인근 공인중개사는 최근 매물 가격들이 조정되고 있다며 금리 상황과 일 주택자 전세대출 중단 등을 고려하면 실수요와 투자자들 모두 매수하기가 쉽지 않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티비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